오케이, 낙하산. 예, 할만. 예, 나이스. 에이스 뒤졌어요. 오케이. 예? 아이, 씨발, 총알. 오케이, 나이스. 할만하죠? 예, 뒤졌습니다. 예, 1대. 예. 제가 있는 돈은 이거밖에 없는, 예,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판, 예, 뒤졌습니다. 아, 루인스. 제가 많이 가는 루인스 치킨 루틴 가겠습니다. 뒤졌어요. 정도면 할만하죠? 예, 뒤졌습니다. 총! 이게, 나이스. 뒤졌어요? 예, 앞에 있죠? 손 달아요? 아, 그냥 죽지. 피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판처. 뒤졌습니다, 너네. 예, 나오세요. 앞에 있어요. 사운드. 있습니다. 예, 저 변태 새끼 보세요. 예. 보셨습니까? 아주 변태 제가 잡았습니다. 바바리맨 하지 마세요. 이제 파밍합니다. 아, 종 하나 있죠? 예, 옵니다. 판처 뒤졌어요. 예, 갱이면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맛있어? 예, 나이스 파밍. 예, 좋았죠? 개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뭐, 이 정도. 먹을 게 없죠? 예, 기분 나빠요. 좀 수직이 없어서 좀 기분 나쁘죠? 수직이 없습니다. 이쪽 만나면은 한 다 될 수 있어요. 느낌 좋다라는 뜻이죠. 왠지 이번 판 또 치킨 먹을 것 같습니다. 항상 루인스 졸업하면 치킨 먹거든요. 예, 치킨 먹을 확률 거의 95%입니다. 예, 예? 보셨어요? 예, 보셨습니까? 수직 없는 배를 보셨습니까? 바로 은꽃 하나 던지겠습니다. 예. 아, 나가세요, 로비로. 예? 아니, 이게. 예, 예, 좆됐어요. 하나, 마지막. 예, 100% 뒤졌죠? 예, 수둔 좋았습니다. 예, 화둔까지, 예. 화둔 어디 갔죠? 아, 기세예요. 은폐 없어도, 그냥, 예, 예, 총알, 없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이 삥 없는데? 예, 붙겠습니다. 씨발.
예. 얘기하지 마세요. 예, 이 친구 잘하는 놈이었죠? 우각을 지우고 바로 자신이 우각을 쓰는, 네. 그렇지만 제가 이겼습니다. 예, 좋됐어요. 자리 별로 안 좋습니다. 자, 예? 예? 오케이. 길드가 이겼죠? 저새끼 잡아야 됩니다. 너무 좋대요. 짜스! 예, 좋댔습니다. 마지막 한 개. 제발! 아, 예. 게임 안 좋아요. 좆돼서 본 것 같아요. 하지만 아산백호, 예, 예, 아산백호, 예, 끈질기죠? 아산백호는 쉽게 죽지 않아요. 예. 아산백구, 총! 아. 네, 낙하산 좀 좆됐긴 했는데, 예, 할만한, 예. 예, 제 삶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 이 정도는 피하, 다 피. 아. 예, 예, 사람, 예, 요즘에 포기하면 사람 왜 이렇게 많죠? 좆된 것 같아요. 하지만, 저 1등, 예, 뒤졌습니다. 제발. 나이스. 뒤졌어요. 혼내겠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예? 자, 아래. 뒤였죠? 나이스. 하나 더. 예. 좆될 뻔했습니다. 저 구상. 제발. 제발 일단 붕대. 아씨. 구상 안 보이죠? 좆됐어요. 아씨, 어느 세월에 이걸. 예, 좆됐어요. 예. 하지만 아산백호 포기하지 않습니다. 빨리, 빨리, 아이씨, 빨리 먹어, 빨리. 오케이. 이겼어요. 총 뭐? 예, 벡터 나이스. 예, 뒤졌죠? 자, 여기서 벡터 먹으면 웬만하면 다 잡습니다. 예. 자. 와보세요. 수류탄. 저 안에 하나 까야겠죠? 예, 1kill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없었어요.
오른쪽. 짜스. 예, 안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예, 숨 막힙니다, 지금. 구상 나이스. 아, 위층 사운드 나요? 예, 있죠? 꼭 저렇게 마지막 남은 친구들이 제일 무섭습니다. 지금 괄약근의 힘이 지금 또 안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2층 아니면 옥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뒤졌어요. 자, 어디 있을까? 나오세요. 안에, 없어? 오케이, 옥상. 아, 예, 한 명, 제발 총. 예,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내꺼, 내꺼. 내꺼. 아, 씨, 냈네. 자, 저 돈 내겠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파라다이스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한번 왔죠? 드렸습니다. 예. 자, 보자. 예. 하나 없어요. 1대1입니다. 드렸어요. 예, 먹으면 제가 바로 졸업이에요. 수탄. 아, 예, 좋댔습니다. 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발. 아, 한국 사람, 예. 쿠폰 비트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 뒤졌어. 예. 예, 개기지 마세요. 감히. 화둔. 예. 안 묻었죠? 좆됐어요. 아. 네, 또 이렇게 구독자 900명 감사합니다.